야, 이거는 겨, 거의 결승인데요? 어떡하지? 아니, 난 지금이 멘붕이야. <laughs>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 멘탈붕괴 월드컵. 바로 가도록 하죠. 삼십이 강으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기의 모기. 잠잘 때 모, 아, 진짜. 아, 갑자기 빡치네. <laughs> 어, 갑자기 개빡쳐. 액정속 기포. 와, 잠깐만. 이거 막 기포 같은 거 막 이렇게 움직일 수 있지 않나? 뭔가 재밌지 않나? 모기는 다르지. 모기는 <laughs> 진짜 이게 개빡치는 게 뭐냐면은 자고 있어. 자고 있는데 모기 소리가 들려. 아씨, 이러고 일어나가지고 불 켜면은 안 보여. 이럴 때가 개빡치지. 네 개의 모기로 제가 유행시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유명한 그거죠? 카톡 잘못 보내. 그리고 우리 반 전체 멘붕. 오늘 급식당 반. 어. 와, 잠깐만. 둘 다 센데요? 아, 이거 둘 다 진짜 그냥 뇌 정지 오는 순간 아니야 이거? 내가 엎은 당사자다? 좆됐다. <laughs> 아, 교수님은 평생 갈 수도 있다. 사회생활 연관이라. 여러분들이 카톡이 더 멘탈 붕괴라고 하니까 이걸로 할게요. 게임 대기열. 잃어버린 입구를 <laughs> 찾아서. 아, 솔직히 게임 대기열은 제가 느껴보지 못했어요. 근데 잃어버린 입구를 찾아서. 와, 이거 진짜 실생활에서 충분히 겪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열었는데 계속 안 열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반대쪽으로 했는데도 반대쪽도 안 열려. 사이사이 긁어가지고 뜯어서 찢어서 뜯고. 겪은 걸로 합시다. 겪은 걸로. 다음 휴지가 잡생각만 머리에 빼곡하고 나오라는 아이디어는 전혀 나오지 않는 비상상. 일하는데 잡념. 아, 이거는 별로 잘 모르겠는데. 내가 백수라서 그런가? 아니, 휴지는 엄마가 아니라 집이 아니었을 때를 생각하자 이거지. 솔직히 집이면은 누구한테 도움받거나 내가 뭔 그냥 똥을 달고 돌아다녀도 뭐라 할 사람 없잖아. <laughs> 공중화장실이나 진짜 급한 상황에서 휴지가 없어. 이게 이거지. 이건 휴지로 가겠습니다. 자, 문제. 아, 아, 존나 아파. 어, 나 최근에 이거 박은 적 있는데 박아가지고 나 진짜 발가락에 멍, 피멍 들었잖아. 어, 존나 아파. 보기만 해도 아파. 이 중 가장 짜증나는 것은 와이파이, 아, 버퍼링, 배터리. <laughs> 최근에 파티 가서 겪었던 건데 이거. 야, 이거는 겨, 거의 결승인데요? 어떡하지? 아니, 난 지금이 멘붕이야. <laughs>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성 발톱까지. 아! 하지 마세요. <laughs> 이거는 그 정도로 멘붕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걸로 가겠습니다. 문지방의 발가락. 이거 거의 결승이야. 우승 각이야. 다음 쌍쌍바 대참사. <laughs> 추억이다. 쌍쌍바 그냥 뭐 그냥 먹으면 되잖아. 껴도 껴도 빠지는 침대 커버. 근데 이건 좀 빡칠 수 있다고 생각 듭니다. 계속 껴도 빠지면은 <laughs> 존나 빡칠 것 같아. 그냥 침대 커버. 비 오는 날에 양말. <laughs> 아, 냄새. 어우, 아, 아 냄새. 으. 집에 돌아왔는데 아, 더! 나는 이거 겪어보지 못했는데 실제로 겪으면 진짜 멘탈 터질 것 같아. 아무리 이제 우리 강아지, 우리 고양이가 귀엽다고 해도 비싸잖아요. 클수록 또 비싸잖아요. 이게 이렇게 터져 있으면은 집에 왔는데 집이 난리 나 있어. 그럼 바로 멘붕이지. 양말은 편의점에서 이천 원? 돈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가정하고 최악의 상황까지 가정을 해보자고. 양말이 하나밖에 없어. 내가 제일 아끼는 양말이야. 근데 이게 비에 젖었어. 그럼 빨면 되잖아. 수고하세요. <laughs> 변기통에 휴대폰, 라면 대...
우, 우. 아, 잠깐, 변기통 휴대폰. 와, 잠깐만. 결승전인데 이것도? 아니, 이 사람 모자이크 되어 있는데 표정이 보여. 멘탈 나간 게 보여. 아, 근데 이 사람 표정하고 자세가 너무 <laughs> 멘탈 나간 게 너무 잘 보여가지고 이 사람을 가겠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응답하지 않습니다. 휴가 취소. 아! 아, 군필은 군필은 참을 수 없지. <laughs> 어. 아, 맞다. 이거 비빔면이었지? 안돼, <laughs> 안돼. 소스 마지막에 넣어야지. 물 다 빼고 넣어야지. 이어폰 엉킴. 아, 이것도 은근 빡치는데. 처음엔 이렇게 조금씩 살짝 풀다가 갑자기 개빡쳐가지고 <laughs> 이렇게 되는 거 하면 더, 더 이제 꼬여져 있어. 비빔면 이거는 그냥 뭐 망하면 망한 대로 먹는 거지 뭐. 이거는 이어폰으로 가겠습니다. 내 친구 돈벌레. 아, 철벽치는 참치게. 안돼, 빠졌어. 아, 나 근데 벌레 개 싫은데. 돈벌레 익충으로 알려져 있긴 하지만 어쨌든 징그러운 거 징그러우니까. 어? 익충이네? 안녕? 이럴 건 아니잖아. <laughs> 이거, 이거, 이거지 그냥. 그리고 막 어디서 튀어나와가지고 내 몸을 기어다니지 어떻게 알아. 막 옷에 꺼내는데 갑자기 옷에 튀어나오고. 생각만 해도 봐. 참치캔 또 은근 짜증나게 하는데 그래도 뭔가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 만약에 얘가 사라졌다고 생각해봐.
No!
얘가 어디인지 아는 거는 어느 정도 괜찮다고 쳐. 근데 얘가 어디로 간지 몰라. 그때 진짜 멘탈 터집니다. 어디 갔지? 이 새끼 어디 갔지? 저 캔은 산대 가면 바꿔줘요? 그럼 돈벌레. 의자 밖에 끼어있는 선. 아, 이거 뭐, 이거 어떻게 끼어있는 거야 이거? 아, 쩝쩝충. 음, 맛있죠. 네. 어우, 진짜 어우. 근데 이제 뭐라고 하기도 좀 그런 사이도 있잖아요. 진짜 친한 친구면은 뭐라 할 수 있지만 별로 그렇게 친하지 않고 나보다 나이가 많다거나 그런 이제 말하기 진짜 힘들 때 말할 수 없, 없는 순간을 생각하면은 와, 진짜 그 소리를 계속 듣고 있으면은 멘탈 나가죠. 어, 쩝쩝충으로 가겠습니다. 다음은 조별과제 잔혹사. 키보드에 음식 엎지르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는 이렇게 털어도 안에 계속 남아있겠는데. 근데 이거는 뭐 그냥 내가 저지르니까 괜찮아. 내가 해결하면 되니까. 근데 이거는? 이건 그냥 족같은 거야. <laughs> 이건 뭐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조별과제 그냥 혼자 하고 나머지 다 고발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진짜요? 요즘 교수님들 다 인정해줘? 근데 이거는 해결법을 찾아, 찾는 게 아니라 멘탈 붕괴. 이 상황이었을 때 뭐가 더 멘붕이냐. 이런 사람 관계에서는 이런 것들이 더 멘붕이지 않을까. 전 조별과제로 하겠습니다. 아, 뭐, 아, 생각 안 나는 거? 아, <laughs> 아, 개빡치지. 생각, 어, 분명히 뭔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였지? 아, 뭐였더라? 뭐지? 아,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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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 안 나. <laughs> 어, 어, 아, 씨. <laughs> 이거 계속 반복. 아, 뭔가 떠오를 것 같으면서도 안 떠올라. <laughs> 영화 사도에서, 아, 스포, 와. 이거 진짜 어벤져스, 이제 한창 어벤져스 할 때, 그때 스포 개심했잖아요. 이거는 또 생방송이나 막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이런 거 보면은 바로 스포 당한단 말이야. 솔직히 아, 뭐였지는 그냥 짜증나기만 하고, 아, 모르겠다 하고 이렇게 그냥 넘어갔는데, 스포는 진짜 개빡치지. 스포. 군대 입대. <laughs> 수능 칠 때는 육백칠십사 일 금방 갔는데 지금도 금방 가겠지. 응, 안 가. 존나 안 가. 내 차에 써진 러브레터. 아, 근데 아쉬운 건 제가 차가 없습니다. 심지어 면허도 없어요. 그래서 이건 당연히 군대 입대죠. 군대 입대했을 때 첫날 딱 훈련소 들어갔을 때 와 진짜 그냥 막 들어갔을 때 정신없어. 막 이것저것 해, 시켜가지고 정신없다가 취침 시간에 잠이 진짜 안 와. 아, 아, 씨, 나 여기 왜 있지? <laughs> 어, 멘탈 진짜 나가 있어. 영혼, 영혼까지 빠져있어. 아, 집 가고 싶다. <laughs> 내가 여기 있는 거지? 아, 군대 입대. 이거 흰 옷인데. 아, <laughs> 부먹이 맛있어 임마. 어다 밥만 부어 새끼야. 저는 근데 이거 그렇게 빡치지 않아. 아, 그냥 아씨, 아, 튀었네. 아, 이 정도 짜증이지. 부먹은 제가 이런 걸 겪어보지 않았는데 실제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진짜 <laughs> 한 대 치고 싶을 것 같아. 얘기를 하고 양해를 구하고 하면 몰라. 부먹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이 문제인 거지. 이 사람한테 빡치는 거지. 부먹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제 팔, 십육 강이네. 자, 카톡 잘못 보냄 대 문지방의 발가락. 이거는 솔직히 한순간이야. 하지만 이거는 카톡 잘못 <laughs> 보낸 거는 어떻게 보면 대학생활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카톡 잘못 보냄으로 가겠습니다. 아, 내 친구 돈벌레 대 껴도 껴도 빠지지 않는 침대 커버. 아, 이거 벌레. 어, <laughs> 벌레 싫어. 라면 대참사 대 휴지가. 이거 휴지 심으로 해가지고 그냥 닦거나 양말이나 뭐 그런 걸로 닦으면 되니까. 라면 대참사 이분 표정이 아주 이 멘탈붕괴 월드컵이랑 어울려가지고 <laughs> 어, 이분으로 하겠습니다. 팔 꺾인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탈구된 거 아니야 이거? 불쌍해. 네 개의 모기 대 영화 스포. 솔직히 네 개의 모기는 이거 아, 이불을 그냥 덮으면 되지 않나? 그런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영화 스포는 그냥 스포 다음 끝이잖아. 내 기억을 지울 수도 없고. <laughs> 영화 스포. 휴가 취소지 말입니다. 이거는 그냥 휴가 취소지. 아씨, 개빡치네. 잃어버린 입구를 찾아서 이어폰 옮김. 이건 이어폰으로 가겠습니다. 군대 입대. <laughs> 아니, 군대가 결승전 갈 것 같은데. 아이, 군대 입대. 아, 벌써 우승 보이죠 님들? 부먹 대 조별과제 잔혹사. 그래도 인간관계가 더 빡치지 않을까? 이거 그냥 한 대 때리고 끝날 수 있는데 이거는 진짜 답 없지. 영화 스포 대 군대 입대. <laughs> 입대지. 이거는 대참사로 갈게요. 이거는 조별과제. 이거는 휴가 취소지 말입니다. 휴가 취소지 말입니다. 안돼. 군대 입대. 아, 이걸 어떻게 골라. 이걸, 이걸 어떻게 골라. 휴가 취소지 말입니다. 나 군대 입대. 내 생각을 해봤을 때 군대 입대는 현역 판정을 받은 사람들은 무조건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간다 쳐. 하지만 휴가 취소는 진짜 아, 내일 포상휴가 취소자. 이분 잘 살고 계신가요? 진짜 이것만 보면서 하루하루를 버티는데 아, 이거 못 고르겠는데. 그래도 이거는 입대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때 진짜 그런 군대 두려움, 가족들과 오랫동안 이별하는 이건 입대가 결승 우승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군대 입대 우승! 빰빠밤 빰빠빰빠빰빠밤. 한번 랭킹 한번 볼게요. 아, 군대 입대 일 위. <laughs> 압도적이래요. 이십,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모든 사람의 마음은 똑같아. 이렇게 해봤는데 여러분들의 멘탈붕괴 월드컵의 일 위는 무엇인가요? 무엇인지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꿀.